좌표 평면을 움직이는 점 P 시각 T에서의 위치가 x는 t lnt, y는 lnt분의 4t다. 시각 t는 2제곱에서 점 P의 속력을 구하라 그랬습니다. 자, 속력은요, 속도의 크기입니다. 그러니까 속도를 구해볼게요. 속도는 dt분의 dx, x 성분입니다. x 방향의 속도죠. 자, 이걸 미분하면요, 곱의 미분이 됩니다. 자, 앞에 거 미분하면 1에 뒤에 거 그대로 lnt 더하기 앞에 거 그대로의 뒤에 거 미분하면 t분의 1이죠. T 곱하기 t분의 1은 1 되겠습니다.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dt분의 dy. 자, 이거 미분하면 이거 몫의 미분이죠. 자, 분모 제곱 lnt의 제곱분의, 자, 이거 미분하면 4 곱하기 밑에 거 4 lnt 마이너스, 자, 이거 그대로의, 자, 이거 미분한 거예요. 자, 미분하면 t분의 1이죠. 이거 곱하면은 4가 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t가 2제곱에서의 속력이니까 이 제곱을 대입을 해볼게요. 그러니까 여기 2제곱 대입하면은 2의 제곱 이렇게 하면은 2 내려가고 그냥 2가 되죠. 2 더하기 1에서 3이 됩니다. 3이고요. 자, 여기도 대입을 해보면, 자, 이거 2제곱 대입하면 2의 제곱 4. 자, 이건 2 곱하기 4는 8 빼기 4는 4. 이렇게 1 되겠네요. 3, 여기 1 이렇게 돼요. 속력을 루트에, 자, 피타고라스 정리 이용하면 됩니다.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9 더하기 1 루트 10, 4번이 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